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슈잇수다 돌아왔습니다. 연말이라서 그런지 별 이슈거리도 없고 매번 그 나물에 그 밥인 소식들, 코땡땡, 물가, 바이든 등등 잠시 지쳐가지고 한동안 뜸했는데요. 뜸했지만 항상 불을 켜고 무슨 소식이 없을까 열심히 살펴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 잊으시면 아니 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대통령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이 텍사스 댈러스 아메리칸 에어라인 센터에서 열린 히스토리 투어의 모습을 드러내 매서운 모습으로 중국을 질타했다는 소식입니다. 솔직히 오늘날 미국이 왜 이런 꼴에 직면했는지 거슬러 올라가면 그놈의 사태가 원흉이고 그놈의 땡땡 사태는 그 나라에서 시작됐다는 것 다들 아실 겁니다. 또 그 나라에서 그놈의 사태를 일으킨 원인이 대통령의 재선을 막기 위해서였을 것이라는 설이 유력하고요. 그런데 이날 대통령은 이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밝히면서 중국, 나 다시 돌아가면 가만 안 둬 라는 식으로 호통쳤는데요. 이제 3년 남은 건가요? 정말 그날이 빨리 다가오면 좋겠습니다. 대통령은 이날 중국 책임론을 공식적으로 제기하며 배상금 차원으로 모든 중국산 제품에 상당한 관세를 매겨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은 역사적으로 미국에게 제기되어온 가장 큰 위협들이 핵과 생물학 병기였는데 과연 중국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이는 그것의 본질이 과연 무엇이었냐? 그게 현재 암울함을 만들었다면 그건 결국 무기와 같이 전 세계인들을 공격한 게 아니냐. 그러므로 그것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논리적으로 설파해서 환호를 받았습니다. 또한 아주 직설적으로 민주당이 땡땡을 위해 코땡땡을 사용했다. 일각에서는 땡땡 국가가 나를 쫓아내기 위해 땡땡을 이용했다는 설도 돈다고 말했습니다. 너무 땡땡 땡땡 이렇게 난무해서 어지러울 수도 있겠지만 다 무슨 뜻인지 아시죠? 또한 대통령은 중국이 그렇게 부유하지 않기 때문에 60조 달러, 7경 1천조 원에 따르는 배상금을 치를 능력은 없고 그 대신 그에 상응하는 관세를 받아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2024년 대선에서 대통령이 당선된다면 중국은 곧바로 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4년 대선은 어쩌면 지난 대선보다 한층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야 할 선거가 될 분위기입니다. 또 여러 가지 발언을 했는데요. 기후변화 문제와 관련해 향후 200년간 바다 수위는 100분의 1인 정도만 상승할 것이라면서 환경보호론자들이 현재 우리가 반영하지 못하게 하려 한다. 우리는 액체로 된 금 위에 앉아서도 쓰지 못하게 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액체로 된 금은 바로 셰일가스를 말하는 건데요.
실제로 바이든이 행정명령으로 XL 가스관 건설과 셰일가스 개발을 사실상 중단시켜 미국의 에너지 독립국 지위를 잃게 됐고 오펙 좋은 일 시켜주면서 중동과 러시아 입맛대로 가스 가격을 급상승시켜 오늘날 인플레이션의 원흉이 된 겁니다. 자기 꾀에 자기가 당한 바이든을 바보라고 해야 하나요? 참 어이가 없습니다. 최근에 아프가니스탄 내 미군 철수와 관련해서도 혼란 당시 탈출한 아프간인 수만 명 가운데 테러리스트가 섞여 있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향후 수년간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우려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것들을 슬리퍼 셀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난민인 척, 일반인인 척, 미국말 잘 듣는 모범 시민으로 살아가다가 딱 지령 떨어지면 폭탄조끼 두르고 미친 짓 하는 건데 저도 정말 걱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실제로 이곳 버지니아에서도 지난 11월 선거 직전에 이런 슬리퍼 요원의 테러가 근접했다며 여러 쇼핑몰에 경찰이 쫙 깔리고 난리도 아니었는데요. 내년 중간선거 앞두고 큰 난리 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한편 지난주 트럼프 대통령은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검찰총장을 상대로 자신에 대한 수사를 중단하라는 취지의 소송을 뉴욕 북부 연방법원에 제기했습니다. 소장에서 대통령은 민주당 소속인 제임스 총장이 정치적인 목적으로 일반 시민인 자신을 수사 대상으로 삼았다고 주장했는데요. 레티샤 제임스라는 검찰총장 사진 보시면 왜 대통령 잡지 못해 안달인지 딱 감이 오실 겁니다. 트럼프 그룹의 탈세와 금융, 보험 사기 의혹에 대해 2년간 수사를 벌여온 뉴욕 검찰은 최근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직접 조사하는 방안을 추진 중인데요. 주변인들 털어서 먼지 하나 나오지 않으니까 정면 승부한다는 건데 지네들 앞 가림이나 잘하고 쿠오모 형제나 잘 털어보고 대통령에 대한 표적 수사 진행할지 말지 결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아휴, 한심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앙정보국 CIA 자문위원이 미국의 민주주의가 세간의 생각보다 더 내전 위험에 근접해 있다는 내용의 저서 출판을 앞두고 있어서 관심입니다. CIA는 정치적 불안정을 관리하는 태스크포스가 있는데요. 이 조직 자문위원 바바라 월터 UC 샌디에고 정치학 교수가 어떻게 내전이 시작하나 How Civil War Starts라는 책에서 미국은 우리들 누구의 생각보다 더 내전에 근접해 있다면서 외국 분석가의 시각으로 미국에서 발생하는 사건을 보며 내전 가능성을 평가하면 미국은 매우 위험한 영역에 진입했다고 평가했습니다. CNN과 워포가 이 책의 좋아요를 꾹꾹 누른 걸 보면 대충 감이 오시죠? 진보좌파 여성분인 것 같은데 자기가 자문위원이기 때문에 관련 규정상 미국 국내 상황을 평가할 수 없어요 하면서 하지만 미국은 민주주의가 후퇴했어요 라고 주장하시고 계십니다. 이분도 한번 저희 특별 인터뷰에 출연하셔야 할 것 같은 정신없는 분 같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것은 정말로 이 나라가 극단주의로 치닫고 있는 점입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민주당 성향, 공화당 성향이 극명하게 갈린 적도 없는 것 같은데요. 요즘 정말 민주당 지지하는 이들이 공화당 지지자를 벌레처럼 보고 공화당 지지자들은 바이든 아직까지 좋아하는 열성 민주당 지지자를 또라이로 보는데 오바마 때만 해도 이렇지는 않았습니다. 정말 어쩔 때는 정치 얘기하다가 싸움 난다는 게 실제로 일어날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다행히도 지금까지 제 주변에서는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만 계셔서 조금 살만합니다. 자, 어쨌든 이 책에서 저자는 미국이 이미 CIA 분류상의 반란 이전 초기 충돌 단계를 넘어섰으며 지난 1월 사태가 반란 개시를 뜻하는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월터 교수는 현재 미국의 민주주의 democracy와 독재주의, autocracy의 중간 상태인 anocracy에 머물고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이 말대로라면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제대로 된 민주주의 정부가 아니라는 소린가요? 정신 나간 분인 줄 알았는데 이 날카로움은 뭘까요? 아무튼 이분 말은 CIA가 자체적으로 적용하는 지수에 따르면 미국은 오랫동안 최고 점수인 10점에 근접해 있었지만 트럼프 행정부 당시 가파르게 하락해 임기 말에는 5점으로 떨어졌고 1800년 이래 처음으로 미국이 부분적 민주주의 국가가 됐다고 밝혔는데요. 정신 나가서 그런지 바이든 취임하고 회복됐다고 쓰지는 않았답니다. 월터 교수는 CIA 기준에 따르면 한 국가가 반란 개시를 넘어서면 테러리즘과 게릴라전 등 극단주의자의 공격 증가로 지속적인 폭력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봤는데요. 이것도 그쪽 사람들이 요즘 하고 있죠. 폭동하고 불지르고 약탈하고 미국 내전 나면 다 그쪽 때문입니다. 그건 바로 짚고 넘어가야겠죠. 마지막 소식입니다. 50명 공화당 상원의원들이 못하는 일을 마침내 민주당 내 공화당 의원으로 불리는 우리의 희망 조 맨친 의원께서 이뤄주셨습니다. 2조 달러, 2,500조짜리 미국 재건법, 그러니까 조 바이든의 경제 핵심 아젠다를 맨친 의원이 사실상 무력화시킨 겁니다. 지금까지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라는 반대 수위를 절대 협조 안 하겠다고 한층 업그레이드 시킨 건데요. 지금 바이든과 민주당은 이것 때문에 발칵 뒤집혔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최대 공약인 더 나은 재건을 위한 2조 달러 규모 사회복지 지출 법안은 여당인 민주당 소속 조 맨친 상원의원의 지난 19일 팍스뉴스 인터뷰에서 폭탄 선언으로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맨친 의원은 인터뷰에서 5달 반 동안의 협상 끝에 나는 이 법안을 지지하는 투표를 계속할 수 없다. 인간적으로 가능한 모든 것을 시도했으나 나는 지지할 수 없게 됐다고 말했는데요.
맨친 의원의 이 발언은 애초 3조 5천억 달러 규모였던 지출 법안을 2조 달러로 줄이며 타협을 시도해온 바이든 대통령과 민주당 지도부에게 사실상 최후의 일격을 가한 겁니다. 현재 상원에선 민주당과 공화당 의석수가 50대 50이기 때문에 민주당인 맨친 의원이 반대하면 지출 법안은 통과될 수 없게 됩니다. Yes. 한편 바이든의 핵심 공약인 더 나은 재건을 위한 지출 법안은 자녀 세 공제 확대, 무상 유치원 타가수당 강화 등을 중심으로 하는데요. 중산층 이하를 위한 5천억 달러 규모 외에는 나머지 1조 5천억이 탄소 방출을 억제하기 위한 환경 대책 등을 담아 초거대 기업과 민주당 성향의 친환경 재발 기업들에게 그 이익이 돌아갈 것으로 많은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맨친 의원의 공격에 백악관은 날쌘 비판을 했는데요. 젠 사키 대변인은 이날 밤 성명을 내어 맨친 의원의 이 선언은 갑작스럽고 설명할 수 없는 입장 번복이고 바이든 대통령과 민주당 의원들에 대한 약속 위반이라고 공격했습니다. 사키 대변인은 미국에서 가장 가난한 주의 상원의원은 그 법안이 해결하려는 높은 의료비용과 타가비용을 많은 가정들이 그대로 수용해야만 하는지를 설명해야만 할 것이라고 인신공격도 서슴지 않았는데요. 아주 똥줄이 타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 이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